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에이치피의 게이밍 노트북이죠. HP 이천이십사 오멘 십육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치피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HP 노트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삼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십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으며 와우 즉시 할인 십칠만 원에 카드 할인 십이만 원까지 받아서 무려 백사십오만 구천사백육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삼만 원짜리 HP 노트북을 백사십오만 구천사백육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오십팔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게임을 좋아하는 제가 직접 꼽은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피유, 즉 그래픽 카드입니다. 요즘 씨피유와 램은 충분한 성능을 갖췄기 때문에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지만 지피유만큼은 철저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최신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하려면 그래픽 카드의 사양이 중요하죠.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오공 이상 기본적인 가성비 게임용, 알티엑스 사공오공 삼공육공 이상 게임과 작업 모두를 만족하는 미들급, 알티엑스 사공육공 삼공칠공 이상 그래픽 타협 없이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을 위한 프리미엄 하이엔드, 화려하고 생생한 그래픽을 경험하고 싶다면 알티엑스 사공육공 이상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게임에서는 순간의 선택이 승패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이 부드럽게 전환되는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의 고주사율은 필수입니다. 해상도는 풀에이치디가 적합합니다. 십오 인치에서 십칠 인치 화면에서는 큐에이치디 이상의 해상도가 오버스펙일 수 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가 성능과 가격의 균형을 맞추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발열 제어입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높은 전력을 소모해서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발열 제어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고성능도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저렴한 제품은 발열 제어 부품에서 원가를 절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브랜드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노트북 HP 오멘 십육은 과연 어떨까요? 이 노트북은 게이밍을 위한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일. 지피유 그래픽 성능. 오멘 십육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사용한 프리미엄 하이엔드 제품을 탑재하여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돌릴 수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오멘 십육은 십육 인치의 대화면과 풀에이치디의 해상도로 시원하게 전장을 살펴볼 수 있으며 백육십오 헤르츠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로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구현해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 영 점 일 초의 선택이 승패를 가르는 환경에서 승리를 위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삼.
발열 제어. 고성능 노트북의 필수적인 발열 제어는 HP 오멘의 템페스트 쿨링으로 해결했습니다. 아이알 써멀 센서와 더 얇고 많은 팬 블레이드, 사면 통풍구로 발열을 빠르게 해소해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씨피유는 게이밍에 최적화되어 있는 인텔 십삼 세대 프로세서를 사용해 완벽하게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다다익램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용량으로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 등 멀티태스킹 작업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오멘 십육 게이밍 노트북은 강력한 성능과 완벽한 발열 제어로 타협 없는 게이밍 환경을 제공해드릴 것입니다. 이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누리고 싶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게이밍 노트북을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